네, 안녕하십니까. 참하지외과 대표원장 혈관외과 전문의 박인수입니다. 오늘은 하지정맥류 때 혈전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하지정맥류의 여러 가지 합병증 중에 이제 혈전증, 표재정맥의 혈전증이나 또는 심부정맥의 혈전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혈전은 말 그대로 혈액이 딱딱하게 굳어서 혈관을 막아버리는 합병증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지정맥류를 수술하고 치료하게 되는 중요하고 위험한 합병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정맥류는 기본적으로 정맥혈류가 정체가 되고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서 울퉁불퉁하고 구불구불 늘어난 혈관 안에 혈액이 자꾸 고이는 병이 되겠는데요. 고인물은 썩고 끈적끈적하게 변할 수 있는 것처럼 혈액도 정맥피도 혈관 안에 고이게 되면 끈적끈적하게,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딱딱하게 굳어서 혈전을 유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지정맥류는 혈액이 역류가 되고 정상적인 방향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자꾸 정체가 되는 병인데요. 정체가 오래되고 많아질수록 그만큼 피가 굳어서 혈전이 생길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있는 경우에도 운동을 좀 열심히 하시거나 압박 스타킹을 신어서 혈액이 정체가 되는 것을 조금 예방한다 그러면 혈전증으로까지 진행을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한번 늘어난 혈관은 점점 더 늘어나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혈전의 위험성은 계속 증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진행된 하지정맥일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를 하는 것이 혈전 예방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